자, 40번 보겠습니다. Over the past few decades, 지난 몇십 년에 걸쳐서 architecture as an idea and practice has increasingly limited its definition of itself. 건축은 뭐로서 한 아이디어와 practice니까 실행이 되겠죠. 그러니까 생각과 실행이라는 측면에서의 건축이라는 것은 차츰 제한을 했어요. 뭐래? 그 of oneself니까 그 스스로의 그 건축학의 정의를 제한을 시켰대요. 아하, 이게 무슨 뜻일까? In the foreseeable future, 예측할 수 있는 미래에 the instrumentality of architecture in effecting actual change, that is change that challenges the dominance of commercial institutions, their aims and values will diminish. 자, 건축의 instrument가 도구니까요. 도구성이라고 이렇게 해석을 한다면 건축의 도구성은 동사가 쭉 지나가서 여기 나오는 거네요. Will diminish. 예. 건축의 도구성이 감소하고 있다. 줄어들고 있다. 뭐에 있어서? Effecting actual change. 실제적인 변화에 영향을 준다는 측면에서, 즉 이게 실제적인 측면에 영향을 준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 that is는 즉이죠. 변화는 변화인데 무슨 변화냐면 challenge, 도전을 해요. 뭐에? Dominance of commercial institution, 상업적인 제도 또는 여기서는 어떤 제도들의 목적 그리고 가치 이런 거에 지배에 도전한다는 그러한 변화를 실제적으로 효과를 주는 데 있어서 건축의 영향력이 줄어들었다. 지금 그런 얘기예요. While the present day seems to be time of unparalleled innovation and freedom of choice, the reality is the architectural styles and forms are often the attractive packaging, packing, and the repacking Packaging or repackaging or the same proven marketable concept. 여기가 어렵네요. 반면 뭐와는 보완이겠죠. 반면에 해도 좋고요. 지금 여기 과거고 여기 현재니까. 아, 여기는 미래고 여기는 현재니까. 현재, 오늘날 현재는 seems to be time 뭐뭐의 시대인 것 같다. Unparalleled innovation and freedom of choice. 자, unparalleled. 경쟁할 수 없는, 비길 수 없는, 견줄 수 없는 이런 말이죠. parallel은 하면 평행이니까 그 사실 조금 이게 우리 이상하게 번역된 것 중에 하나가 있어요. Parallel이 요게 평행이란 뜻도 있는데요. 유사한 점, 유사점이라는 그런 뜻이 또 하나 있어요. 그래서 이게 전형적으로 이게 잘못 이렇게 해석되는 게 뭐냐면 이게 예를 들면 parallel theory 이렇게 theory 이렇게 하면은 우리 평행 이론이라고 번역을 자주 하더라고요. 평행 이론이 아니고 유사 이론이라고 번역해 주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런데 평행 이론이라고 잘못 번역된 게 그냥 그대로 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는 유사한 점이 없는 이런 말이 되겠죠. 네, 비슷한 것이 없는 혁신 그리고 선택의 자유의 그러한 시대처럼 보인다. 그렇기 때문에 the reality, 현실은 that 이하인데 건축학적인 그런 스타일과 형태들은 종종 매력적인 패키지, 또 그러니까 포장이고 또는 repackaging, 다시 포장하는 거죠. 뭐에? The same proven, 똑같이 증명이 되고 시장성이 있는 그러한 개념의 포장이고 또 포장이다. 이런 얘기예요. 이거 이해되나요, 이거? 예? 다시 한번. 오늘날에는 말이죠. 혁신이 많이 일어나고 선택이 굉장히 자유스러운 시대야. 그렇기 때문에 이 건축의 형태나 이런 그 스타일이라는 게 이미 옛날에 있었던 거, 이미 증명이 된 거예요. 옛날에 있었으니까 증명이 된 거고, marketable concept라는 건 시장에서 팔리는 형태라는 얘기예요. 그런 거에 포장, 매력적인 포장이고 재포장이다. 그러니까 본질은 바뀌지 않은 상태로 본질은 그대로 있는데 외양만 뭐 이렇게 저렇게 바뀌었다 지금 하는 얘기입니다.
The speed with which radical designed by the celebrated architects achieve acceptance and popularity demonstrate that the formal innovation has itself become an important commodity. 자, 그래서 speed with which radical designed by celebrity architecture니까 여기서 celebrity architecture니까 유명한 건축가가 되겠죠. 유명 건축가에 의해서 디자인, radical이니까 아주 과격하게, 급격하게, 아주 뭐 과감하게 이런 말이죠. 그러니까 예전의 거하고 뭐가 다른 그런 급진적인 그 건축과 함께 그 스피드는 achieve 달성했어요. Acceptance 동의, 수용을, 그리고 인기를. 예. 아, 그러면 다시 잠깐만요. 아, 여기까지 가야 되는군요. 아, 여기가 잘못 봤네요. 여기 achieve가 동사가 아니고 또 스피드가 동사고 demonstrate S 붙었으니까 이게 동사. 미안합니다. 자, 여기까지 끊어야 되는데 선생님 여기서 끊어서 잘못 끊었네요. 다시 한번. 유명 architect에 의한 아주 그 급격한 그러한 디자인들은 achieve 디자인들과 함께 있는 그 스피드는 어치 아, 이제 스피드를 하면 안 되죠. 그 급격한 디자인들은 achieve 달성했어요. 수용과 인기를. 다시 한번 유명 건축가에 의한 그러한 급격한 디자인들은 수용과 인기를 달성했다. 그러니까 이게 포장의 형태를 굉장히 급격하게 이상하게 만든 것들이 수용이 되고 인기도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한 것과 함께 스피드가 demonstrate 보여줬어요. 증명을 했어요. 뭘 증명을 했냐면 그 형태적인 혁신을 이렇게 됐어요. 그런데 has itself become an important commodity. 아, 여기 잘못했네요. 여기 또 계속해서 여기 that을 꽂고 이게 이제 저기 demonstrate 목적어가 되고 이게 다시 주어 동사가 또 나왔네요. 어떻게 되냐면 뭘 보여줬냐면 형식적인 그러한 혁신은 해서 그 자체로 뭐가 되었냐면 중요한 상품이 됐대요. 아, 그러니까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유명한 건축가가 디자인을 이렇게 이상스럽게 해요. 그런 것들은 다 수용도 되고 그 다음에 인기도 있는 그러한 디자인, 급격한 디자인과 함께 속도도 또한 that 이하를 증명을 해줬는데 그러한 형식적인 혁신이 아주 중요한 상품이 되었다는 거예요.
However, 그러나 beneath the cloak of the radicalism, the conventions of existing building typology or programs with all their comforting familiarity still rule and sell. 그러나 beneath란 말은 이렇게 아래에 이렇게 붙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radicalism, 과격한 급진주의의 망토, cloak이란 망토란 뜻이죠. 망토 바로 밑에는, 그러니까 radicalism에 숨겨진 아래에는 이 말이에요. Conventions of existing building typology. 그러니까 현재 존재하고 있는 빌딩의 형태 유형이라든지 프로그램들에 대한 어떤 convention, convention이라면 관습, 약속 이런 말이 되겠죠. 는 with all their comforting familiarity. 그 모든 그 저기 이런 건축에 comforting 위로를 주는 익숙함과 함께 여전히 rule 동사예요. rule convention이 주어기 때문에 지배하고 있고 팔리고 있다. 이런 말이에요. 다시 한번 이거 생각보다 내용이 쉽지는 않네요. 잘못 볼 수 있는 그런 쪽보다는 내용 자체가 지금 머릿속에 팍 안 들어오는 그런 약간 추상성이 굉장히 강한 글이에요. 그래서 어딥니까? What is needed desperately today are approaches to architecture that can free its potential to transform our ways of thinking and acting. 그래서 what is needed 필사적으로, desperately, 필사적으로, 절망적으로 오늘날 필요하게 된 것은, 필요로 된 것은 approaches, 접근 방법이다. To architecture, 건축에 대한 접근 방법이 필요하게 됐다. 근데 그 건축에 대한 그 접근 방법은 말이죠. That can free, 자유롭게 만들어요. 그 건축의 potential, 잠재력을 뭐 하도록? transform, 변형시키도록. Our ways of thinking and acting, 우리들의 생각과 행동의 방식을 변형시키도록 하는 그 잠재력을 자유롭게 만드는 그러한 접근 방법을 여기 요구된다. 뭐 이런 뜻이 됐네요. 생각보다 초점을 잡기가 쉽지는 않네요. 다시 한번 좀 이렇게 정리를 좀 해야 될까 봐 한 문장으로 슬슬 요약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학생들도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건축이 일단은 정의를 스스로 제한한 거예요. 그러니까 앞으로는 건축가의 어떤 건축의 도구성이라는 것이 이 뭔가 영역이 축소될 거라는 거예요. 그 실제적인 변화를 뭐냐면 그 상업적인 뭐 제도라든지 목표라든지 가치에 있어서. 그래서 오늘날은 이 선택이 굉장히 중요하고 혁신이 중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반면에 이미 증명되고 시장성이 있는 개념만 그냥 포장을 또 하고 재포장을 하고 그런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 실제적인 변화는 많이 생겨요? 안 생겨요? 별로 안 생긴다는 얘기예요. 겉껍데기만 바뀌고 있어요. 그 다음에 거기에다가 그 건물을 빨리 지어야 되는 거 있겠죠. 건물을 빨리 지어야 되는 거, 그러한 것들은 또한 중요한 어떤 상품이 된 거예요. 빨리 짓는 것도 문제가 되는 거죠. 그런데 그래서 이렇게 혁신적인 거를 이렇게 한꺼풀 벗겨보면 말이죠. 지금 현재 그 여러 가지 그 인기를 익숙함을 만족시키는 그러한 프로그램이나 건비물의 건물 이런 거에 대한 컨벤션, 관습 또는 약속 이런 것들이 그냥 여전히 지배하고 있고 팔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별반 변화가 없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로 필요한 건 뭐냐면은 우리의 사고방식과 행동을 좀 변환시킬 수 있는 잠재력을 좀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방법, 그런 방법론이 필요하지 않느냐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건축이 많이 발전한 것 같지만 별로 발전을 못했어요. 그래 이제는 좀 변화되지 않아야 되나요? 변화해야 되지 않나요? 라고 이렇게 지금 물어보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제 본문 저기 요약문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까지 가면 seemingly innovative architecture has actually become a in its own convention and commercialized environment, so effort should be made to its power to change. 그러니까 seemingly 외견상 겉으로 보기에는 혁신적이긴 한데 실제로 건축은 실제로 become 어떻게 됐어요? 별로 안 변했다고 그랬죠. In its own convention. 그 자신의 어떤 관습 속에 있어요. 그렇죠? 안 변했다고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요. 그리고 뭐 안에 있냐면 상업화된 환경 속에 그냥 있어요. 왜냐면 아까 뭐 이렇게 포장을 또 이렇게 하고 또 이렇게 하고 빨리도 지어야 되고 막 이래야 되니까. 그러니까 하나도 안 변한 거예요. 그래서 노력이 필요해요. 뭐 할 수 있도록. 우리들을 변화시킬 수 있는 어떤 그 건축의 힘을 어떻게 해야 되도록 돼야 된다. 이렇게 했으니까 요구되겠죠. 그러니까 답을 한번 봅시다. 그러면 become 이러한 그 건축의 규범 속에서 이게 변하지 않았다고 그랬으니까 fixed. 오케이, 좋아요. Trapped, 갇혀있다. 맞는 얘기네. 표준화되어 있다. 지역화되어 있다. 과소평가되어 있다. 1, 3, 4, 5번은 일단 A에서 탈락이네요. 그럼 B번만 있으면 share. 공유돼야 된다. 노력이? 아니겠지. 공유가 필요하다는 거니까 activate. 활성화시켜줘야 된다. 그러네요. 그 답은 2번이 답이 되겠네요. 내용 자체가 약간 뭐 건축에 대해서 약간 뜬구름 잡는 그런 추상성이 강한 개념적인 글이어서 다 읽으면서 조금 당황했을 것 같아요. 선생님도 지금 이렇게 보다가 몇 군데 지금 미스하고 지나갔었잖아요. 미스를 하면서 지나갔잖아요. 풀었잖아요. 그랬으니까 학생들도 좀 똑같은 그런 실수를 저지를 수 있었겠죠. 왜냐하면 주어 동사를 정확하게 잡으면서 해석을 해도 아, 이게 뭔 말이지 하고 이렇게 쉽게 요약이 잘 안 되는 그런 글이었잖아요. 그래서 다행히 선생님하고 잘 풀었는데 답은 2번이 답이 되겠네요. 그렇죠?